이제 곧 롱포드의 저 거대한 오크나무 문이 녹슨 경첩을 쓰면서 열리고,
녹이 쓴 건 또 어떻게 알았대?
그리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걸어 나오겠지, 너의 하코트가.
마치 한 마리의 사슴처럼 너의 하코트가.
그래, 마음껏 놀리거라. 하지만 난 알아. 저 아이는 상냥하면서도 불타오르는 또 부드럽지만 열정적인 눈빛을 보낼 거야. 저 넓고 신성한 잔디밭을 가로질러 내가 그 눈빛을 받길 기대하면서, 그럼 난 내 마음을 살며시 내려놓을 거야. 그의 발 밑에.
걔는 발이 엄청 큰가 보구나. 롱포드 기숙사에서 여기까지 발이 닿는 것을 보며.
베넷, 넌 너무 멍청하게 로맨틱해. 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해?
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 생각해? 하코트와 나의 사랑.
하코트 얘기 좀 그만할 수 없냐? 정말 지겨워 죽겠어.
지겨워? 난 너네가 재밌어하는 줄 알았는데.
진짜 재미없어. 그러니까 그만 좀 해.
그만 못해! 우중충한 일상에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지. 네가 그 못생긴 워슬리 좋다고 난리칠 때보다 재밌어.
야!
안 그래?
둘 다 재미없어. 구제불능 부르주아들.
부르주아! 지겨운 공산주의!
야, 안 돼, 베넷! 그, 그대로 말하면 안 돼!
내가 도대체 몇 번을 설명해야 돼?
아, 아니야, 설명하지 마, 제발.
공산주의는 똑같은 사람인데 누군간 돈이 많고 누군간 굶어 죽어가고 누군간 높은 계급인데 누군간 그들의 노예로 살아가는 말도 안 되는 계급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싹튼 합리적이고 정의로운 결과물이지. 레닌께서는
야, 솔직히 말해봐. 너도 시베리아 땅의 에이커당 얼마인지나 관심 있는 거 아니야?
헥타르, 에이커가 아니라 헥타르, 그리고 시베리아도 아니야.
뭐? 시베리아나 어디나 끔찍한 건 똑같잖아.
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사회지.
아니지, 토끼가 살고 있는 저 로맨틱한 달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사회지.
아니지, 아니지. 하코트가 살고 있는 롱포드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사회지.
가이베넷, 너 그러다 끌려가는 수가 있어요.
이제 저를 숙청하시는 건가요? 위대하신 토미 저드 위원님, 저를 어디로 보내실 건가요? 소금광산인가요? 시베리아 벌목장인가요?
인민재판으로 결정할 거다.
철컹 댕강 떼고루루루루루루.
개인적으로 난 우리 기숙사 학생들 모두가 나를 편하게 느끼고 언제든지 어떤 일이든지 털어놓길 바랬어. 근데 난 지금 너무 가슴이 아파. 너무 답답해. 마티노는 정말 절박했을 거야, 정말.
설사 그렇게 했다 해도 퇴학당했을 거고 어쨌든 결과는 좋지 않았을 거야.
그래도 나한테 얘기했다면, 아니면 너나 너, 너 다른 누구한테라도.
썩어 빠진 소리. 내가 진짜 이유를 말해줄까? 이런 일이 벌어진 우리 개스코인 기숙사 기강이 해이해진 거야. 다 망가졌다고.
야, 너 조용히 해!
너! 네 책임도 커. 넌 그동안 학교나 기숙사 내 규칙들을 무시해왔어.
뭐?
넌 운동부 주장이고 이십이 멤버면서 잘난 척만 했지 공개적으로 규칙을 어기고 다녔어. 그러게 학교에 기강이 서겠어? 저학년들이 널 보고 뭘 배우겠어?
파울로!
그리고 너, 넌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무것도. 그동안 델러이가 우리 기숙사 내에 어떤 악영향을 끼쳤는지 알면서도 가만히 있었잖아.
악영향? Prefect인 네가 이십이한테 이렇게 무례하게 구는 게 규칙에 어긋나는 일이고 이게 바로 악영향이야. 너 적당히 좀 해.
모든 게 다 해이해졌어. 우리 개스코인은 전설이었어. 모두가 여길 들어오고 싶어하고 모두가 여길 자랑스러워했다고.
마티노 때문에요.
마티노가 왜
마티노는 항상 저한테 잘해줬었거든요.
그랬구나.
하지만 이젠 이젠 <laughs>
워튼! 그만. 울지 마. 자자.
전, 전 기숙학교는 처음이에요. 근데 마티노가 첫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줬어요. 걱정하지 말라고. 모두들 똑같이 힘들다고. 곧 괜찮아질 거라고.
그래서 괜찮아졌어?
네, 그럼요.
마티노가 좋은 말 해줬네. 자, 이제 자는 게 좋겠다.
그날 이후로는 많은 대화를 나눈 적은 없었어요. 하지만 첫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줬어요. 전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마티노는 제가 불행하다는 걸 알아줬어요. 진짜 착한 사람이었는데.
마티노 정말 착한 친구였어. 그래, 그만 힘들어하고 자야지.
이곳에 처음 온 날 저 진짜 죽고 싶었어요. 견딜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. 근데 마티노가 마티노가
워튼! 누구나 다 죽고 싶을 때가 있어. 그건 누군가 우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야. 그럴 권리도 없으면서 우리가 절망에 빠지도록 하는 거야. 우리가 우리가 우리 모습 그대로 존재할 수 없도록.
너 훈제 연어 좋아해?
어, 엄청.
어, 나도. 나 먹고 마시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.
어,
오늘 우리 취할 때까지 마셔볼까?
좋아.
아, 나는 취하면 말이 많아져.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해버린다는 게 문제야. 그렇지만 오늘 우리의 만남은 기념해야 되니까 내가 제일 좋은 와인으로 준비했어. 건배. <laughs> 내가 가끔 뭘 하고 싶은지 알아? 자전거 타고 유럽을 여행하고 싶어. 텐트 하나 가지고.
너 혼자?
아니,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. 토미라고 불러도 돼? 토미, 토미?
음, 네 맘대로 해.
토미, 나 사랑에 빠졌어.
아, 별로 놀라운 소식은 아니네.
아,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 나 진짜로 사랑에 빠졌어.
야, 너 취했어.
어, 맞아. 취한 거랑 비슷해. 모든 게 빙빙 도는데 그 모습이 완벽히 아름답게 그대로 있는 거야. 희미하지도 않고 아주 선명하게. 지금까지 봤던 어떤 빛보다도 눈부셔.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.
결혼식이 아름다웠나 보네.
아, 결혼식까지는 아니고 우리 약혼 파티 정도 했나 봐.
우리?
<laughs> 어, 어.
어?
너 진짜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?
없어.
그거는 내가 지금 그 생각을 하면서 산책을 하다 왔거든? 혹시 지금 몇 시일까?
한 시 다 돼가.
세 시간이나!
그래, 세... 세 시간이나. 그냥 기숙사로 돌아오지 그랬니?
외국어가 받았으니까 난 자유잖아. 난 여기 없는 거야. 나는 지금 런던에 있지!
조용히 하라니까. 우리 이러다 진짜 걸려.
나 런던에 있는데 지들이 어쩔 거야! <laughs> 아 힘들어. 나 잘래 여기서.
너 그렇게 입은 거 아무한테도 걸리지 마. 알았어?
어차피 이십이에 들어오면 입을 건데 뭐. 모든 게 완벽할 거야. 이십이, 제임스, 어 토미 토미, 아모르 빈센트, 옴니아.
넌 정말 답 없는 놈이야.
예.
내가 처음엔 손전등 뺏겨서 여기로 목숨 걸고, 아니 내 엉덩이 걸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번엔 네가 나타나서 방해를 하고 여... <laughs> 끔찍하다. 왜 이래?
Come on. 어 좋아. 공산주의, 소련, 공산주의. 아 토미.